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코스피 차트 보겠습니다. 저는 이게, 어, 하락하는 거 아니냐, 코스피가 육십일 선까지 내려오지 않겠느냐 했는데 육십일 선까지 안 내려오고 이십일 선 아래로 살짝 빠졌다가 다시 구월 이일 날 예, 반등하는 걸 예, 봤습니다. 반등을 하더니 예, 계속 상승 추세입니다. 그러더니 어제는 또 의미 있게 예, 일 점 이육 퍼센트 올랐습니다. 코스닥도 비슷한, 어, 코스닥은 더 탄력 있게 올랐죠. 그러면 이게 <clears throat> 결국 여기 박스권이거든요. 코스피도, 어, 코스닥도 여기 코스닥도 박스권이다. 그럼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은, 예, 돌파를 하느냐, 돌파를 못하고 내려오느냐, 오늘 그 방향이 정해질 것 같습니다. 음, 삼, 예, 코스피 삼천이백팔십팔 점 이육을 넘어서면은, 예, 예, 주식은 계속 오를 거고요. 만약에 이제 넘어서지 못하고 하락 전환되면은 제가 늘 강조하는 <clears throat> 쌍봉을 만들고 하락 전환되겠죠. 더 갈 모멘텀이 없다면. 근데 또 이제 그 대주주 기준이 오십억이랬다, 십억이랬다, 다시 오십억이랬다. 예. <clears throat> 또 바뀌는데 그 영향인지 다시 갈 것도 같아요. 그리고 또 반도체가 보니까 좋아지고 있고요. 예. 음, 삼성, 삼성전자 볼게요. 삼성전자가 <clears throat> 예, 다시 상승 추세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칠만 사천사백 원을 넘어야 돼요. 만약에 못 넘고 또 이 음봉이 나오면 그때 역시 삼성전자 역시 쌍봉이 될 확률이 높다. 칠만 사천사백 원 넘어야 됩니다. 음, 제 코스피 코스닥 차트 분석은 예, 여기까지고요. 예, 예측한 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방향이 바뀌는 거죠. 그때는 또 거기에 그때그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아, 코스피 차트 분석 이상입니다.